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여기는 나고야의 오조네역입니다. 오조네역, 아마 생소하게 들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조금 살짝 외곽인데 뭐 어쨌든 간에 지하철로 올 수 있는 장소고요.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도쿠가와원이라는 곳을 갈 겁니다. 원이라는 뜻에서 이제 알 수 있으시겠지만 이제 정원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 미술관이 있는 곳이기도 해요. 거기 미술관은 따로 가보진 않을 거고 오늘은 도쿠가와원 정원을 한번 돌아보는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도쿠가와원 장소가 이번 나고야 여행의 실질적인 이제 마지막 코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행으로서는 여기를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것이고, 이제 바로 내일이면은 다른 지역으로 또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나고야에서의 마지막 여행지 도쿠가와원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네, 금강산도 식후경 밥을 먹고 이제 다시 도쿠가와원으로 이동합니다. 여기 오조네역 근처도 어떻게 보면 번화가인가 봐요. 저 여기는 완전 처음 들었는데 이런 뭐 오조네 Avenue 해가지고 상가들이 조금 있습니다. 큰 동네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제이알선이랑 일반 지하철선이 모두 모이는 곳이라서 좀 더 이제 번화가가 형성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도쿠가와원 같은 경우에는 이름에서도 느끼실 수 있겠지만 도쿠가와 가문과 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나고야 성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이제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가문과는 관계가 있지만 여기 도쿠가와원이 쇼군이었던 도쿠가와 이에야스랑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곳은 아니기는 해요. 이런 점을 알고 계시면 좋고, 대신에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 가문에서 이제 가지고 있었었던 여러 유물과 보물들을 거기 미술관이 있거든요. 거기 미술관과 박물관이 있는데 그쪽에서 보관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한번 들려보셔도 좋겠지만 저는 안 갈 거예요. 저는 왜냐하면은 거기가 그 내부에서 촬영이 안 됩니다. 그 미술관 특성상 그 내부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거기는 제가 들어가 보지 않을 거고, 도쿠가와원 정원 위주로만 좀 구경을 할까 해요. 사실은 단풍이 지는 계절이 가장 아름답다고는 하는데 뭐 그거보단 좀 빨리 와서 그 정도까지 아름답진 않지 않을까 생각은 들기도 합니다. 참고로 오조네 역에서 도쿠가와원까지는 바로 딱 내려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좀 걸어야지 됩니다. 어, 대략적으로 한 육백, 칠백 미터 정도는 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게다가 이제 미술관 쪽까지 간다고 하면 거기도 규모가 좀 있는 편이니까 시간이랑 좀 체력이 좀 더 소모될 수 있다 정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버스를 타실 수 있으시다면은 버스 패스권을 구매해가지고 여기서 뭐 더 가깝게 이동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버스 배차 시간을 확인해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돼요. 그래서 이십, 삼십 분이면은 한 육십, 칠백 미터 걷거든요, 사실은. 그건 이제 선택하시기에 나름이겠죠. 어, 잘 생각해 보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오늘은 이제 지하철만 탈 수 있는 패스권을 구매했기 때문에 천천히 밥도 먹었겠다 걸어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까만큼 땡볕은 아니어서 좀 걷기 나쁘지 않네요. 네, 도쿠가와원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딱 입구에 들어서자마자부터 이렇게 예쁜 정원이 나오죠. 일단 입장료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정식 입장료는 삼백 엔이고요. 미술관을 포함하면 금액이 올라갑니다. 제가 그거는 자막에 달아드릴게요. 그리고 삼백 엔도 다 내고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티켓에 이백사십 엔이라고 써있잖아요. 패스권이 있으면은 여러 가지 의미로 할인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지하철 패스권 있잖아요. 여기로 이제 육십 엔을 깎았습니다. 그래서 지하철 패스권이 있으면은 이백사십 엔에 들어올 수 있다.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더 할인을 받을 수 있고, 만약에 하루 만에 나고야성과 도쿠가와원을 모두 오겠다 하신다면은 도쿠가와원이 삼백 엔이고 나고야성이 오백 엔이잖아요. 그럼 팔백 엔이 들어야 되는데 할인이 됩니다. 두 군데 한 하루 만에 다 간다는 조건으로는 육백오십 엔에 티켓을 끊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티켓을 끊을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차피 하루 만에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따로 끊었지만 패스권으로 약간 할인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도쿠가와원의 경치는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짠. 군데군데 그늘이 있으니까 좀 걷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분위기 괜찮죠? 이렇게 연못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연못이 있고, 연못길을 따라서 한 바퀴 쭉 돌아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저기서 폭포도 흐르고 개울도 흐르고 해가지고 뭐랄까 물소리가 계속 들리는 게 기분이 정말 좋아요. 이야, 분위기 괜찮죠? 여기 도쿠가와원은 입장료를 내고 들어와야 되는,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관광 명소라는 느낌이 어쨌든 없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 제가 다니면서 느끼는 거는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든 현지 사람들이 됐든 연인이 됐든 한 바퀴 그냥 걸으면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눕니다. 네, 이런 모습들이 여기가 제가 봤을 때 관광 명소라는 느낌도 들지만 동시에 그런 근린공원의 역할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아마 이제 여러 가지 부분으로 할인을 받고 들어오면 금액적인 부분도 좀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렇게 들어와서 한 바퀴 돌면서 뭐 이제 피크닉까지 하긴 다소 좀 어렵겠죠. 뭘 음식을 먹는다 이런 분위기는 아니니까. 하지만 여기서 구경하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산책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도 들곤 하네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 단풍나무가 진짜 많네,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가을 시즌에 오면 진짜 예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여름에야 당연히 지금같이 더운 날씨에는 아, 뭐 이렇게 단풍이 질 리야 없겠지만, 네, 가을에 이제 단풍 질 시즌 오면은 여기가 울긋불긋 장난이 아니랍니다. 그래서 정말 분위기가 좋아진다고 해요. 그거를 이제 배경으로 사진 찍으러들 많이 오시는데 또 그 시기에는 또 사람이 많이 몰리니까 그런 점도 유의해서 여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숲 분위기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간에 좀 더 아름다운 사진을 찍기 위해서라면은 그런 계절적인 부분도 신경을 쓰시면 좋겠죠. 야, 옆으로 또 작은 폭포가 흐르니까 시원하고 좋네요. 도쿠가와원 앞쪽에 연못을 보셨지만 연못만 있는 건 아니네요. 이렇게 연못 위쪽으로 해서 산 쪽으로는 작은 숲길이 있습니다. 숲길에서도 계속 물소리가 들리고요. 그리고 구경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길도 잘 돼 있고, 아, 오늘 날씨 더운데 그늘이라서 약간 더 시원한 것도 있고 <laughs> 진짜 괜찮다.
네, 도쿠가와원 지도를 보면서 다니고는 있지만 뭐랄까 약간 미로 같은 느낌이 <laughs> 드는 것도 없지 않아 있네요. 그러니까 뭐랄까 길 사이사이에 또 다른 길이 있고 그 길로 가면 또 다른 경치를 보여주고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랄까 계속 한 곳만 바라보는 게 아니고 정원의 여러 장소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도 좀 해보는 바입니다. 지금도 보면 옆으로 이제 개울이 흐르잖아요. 이게 정면에서 아까 입구에서 들어왔을 땐 이런 장소는 보이지 않았거든요. 다리 아래로 내려와서 그 작은 길을 따라와야지 또 요런 길이, 요런 길이 나온단 말이죠. 그런 걸 생각하면은 정말 구석구석 다니면서 뭐랄까, 아, 정원이 참 독특한 구조구나 <laughs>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좋습니다. 좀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물소리도 듣고 파랑파랑한 것도 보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도쿠가와원 같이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요런 분위기의 장소였습니다. 좀 위치상으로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가는 뭐 사카에라든지 아니면 나고야역 근처와는 살짝 동떨어진 곳에 있기도 하고 지하철역과의 그런 거리도 좀 먼 편이라 좀 걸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한 번쯤은 와가지고 산책하기도 좋고 해서 발품 팔아서 올만한 장소가 아니었나 개인적으로도 생각을 합니다. 뭐랄까 분명히 이제 나고야 성과는 또 다른 분위기가 있는 곳이에요. 나고야 성이랑 여기 도쿠가와원을 같이 오게 되면 티켓을 좀 더 저렴하게 끊을 수 있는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셨다가 같은 날 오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작은 정원이에요. 한 바퀴 돌아보는데 한 시간, 뭐 사진까지 찍고 하면 두 시간, 뭐 요 정도면 충분히 돌아볼 수 있는 곳이지만 그동안은 힐링이 충분히 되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이제 나고야에서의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가 나고야에서 오사카로 넘어가는 영상, 그리고 이제 나고야 여행에 대한 마지막 코멘트 등등을 남겨가지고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미스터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